백매화 흩날리던 날. 시 전해정, 낭송 조한직. 큰 산이 가셨습니다. 큰 그늘이 가셨습니다. 저 하늘 구름 속으로 안개와 바람과 함께 가셨습니다. 백매화 꽃잎 하얗게 흩날리던 날, 차창으로 비치는 세상은 당신의 가시는 길을 배웅이라도 하듯 산등성이마다 하얀 눈으로 화음의 길 밝혀주었지요. 아날로그 사진기로 남기신 당신의 작품 세계의 사물은 만장이 되어 펄럭였습니다. 화구의 불길 속에서 마음에서 날아오르던 꿈을 접고 한줌의 재가 되어 누우신 곳은 파란 잔디로 산야를 연주빛으로 물들이겠지요. 녹어 무거지는 골짜기에는 당신의 목소리 들리는 듯 합니다. 큰 산그늘이 되어 저희 사남매 하늘공원에서 지켜봐 주시고 한떨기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 세상을 빛으로 밝혀 주소서.